서귀포시는 오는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서귀포 예술의 전당 대극장에서 도립 서귀포합창단의 제팔십오 회 정기연주회 화이트 윈터를 개최한다. 하얀 겨울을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공연은 겨울을 여는 소리, 겨울의 기억, 겨울의 환희라는 세 개의 무대로 구성되어 추운 겨울 속에서 합창이 전하는 따뜻한 울림을 선사할 예정이다. 첫 번째 무대는 박유수 상임지휘자의 지휘로 시작된다. 먼저 크리스마스에 자주 울려 퍼지는 올라야엘로의 고결한 인사와 두 대의 바이올린 협연이 어우러지는 바로크 양식의 합창곡인 그르제고슈 게르와지 고르치츠키의 당신의 힘으로를 연주한다. 또한 데이비드 윌콕의 딩동 높이 울려 퍼지네, 머번 워렌과 마크 키블이 편곡한 재즈 할렐루야를 통해 크리스마스를 앞둔 설렘을 담아낼 예정이다. 두 번째 무대는 합창단의 오세영 트레이너가 지휘한다. 무반주 합창곡으로 깊은 울림을 전하는 요제프 라인베르거의 저녁의 노래를 시작으로 지혜정의 약 겨울 온다를 통해 눈 내리는 겨울의 생동감을 표현한다. 이어지는 곡 마크 헤이스 편곡의 북치는 소녀는 도립 서귀포관악단 앙상블과 함께 어린 시절 거리에서 듣던 추억의 캐롤 감성을 다시 불러온다. 마지막 무대는 서귀포관악단 앙상블과의 협연으로 진행된다. 먼저 랜달 스트루프의 오늘은 청량한 사운드와 거침없는 울림이 있는 곡으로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설렘을 담은 곡이다. 이 곡에서는 벨라 어린이 합창단의 청아한 목소리도 함께한다. 이후 여섯 곡의 캐롤을 하나로 엮은 이선택 편곡의 캐롤 메들리가 연주되며 공연의 피날레를 장식한다. 또한 본 공연에 앞서 벨라 어린이 합창단의 특별 공연인 로비 콘서트가 열아홉 시부터 진행된다. 관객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로 준비된 무대로 함께 내 나라 대한 영화 위대한 쇼맨의 오에스티 This Is Me를 통해 공연 전 따뜻한 분위기를 더할 예정이다. 본 공연은 팔 세 이상 관람 가능하며 온라인 사전 예약자를 대상으로 무료로 진행된다. 사전 예매는 서귀포 이티켓 홈페이지에서 십이월 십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 예매할 수 있다. 공연 문의는 서귀포예술단 사무국 칠삼구 공육사일로 하면 된다. 서귀포시 서부도서관에서는 지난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총 십 회차에 걸쳐 중문초등학교 다문화가정아동을 대상으로 다문화 독서 활동 우리는 그림책 친구를 운영하고 있다. 서부도서관은 문화체육관광부 주최 이천이십오 년 도서관 다문화 서비스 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사업을 잘 마친 후 후속으로 우리는 그림책 친구라는 프로그램을 기획하였고 초등학교 방과 후 교실로 찾아가는 형태로 현재 다문화 가정 저학년 아동 여섯 명이 참여하고 있다. 프로그램은 사서 두 명이 직접 기획하고 운영하며 그림책을 읽어주고 책 속의 문장과 단어를 익히며 문해력을 키우고 내용에 공감하며 정서적인 발달과 표현력을 키울 수 있는 내용을 담았다. 두 달가량 진행되는 동안 결석한 아동이 없을 만큼 참여도가 높으며 처음에는 소극적이던 아이가 선생님 좋아요며 먼저 달려오는 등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 서부도서관은 이천이십오 년 도서관 다문화 서비스 지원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으며 이천이십육 년 도서관 다문화 서비스 지원 사업에도 선정됐다. 도서관 측은 그림책은 단순한 단어와 문장만으로도 문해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이야기에서 얻는 재미와 감동을 통해 정서적 안정에도 기여하는 매체라고 설명했다.
서귀포시 관계자는 그림책 수업의 반응이 좋은 만큼 공모사업과 연계해 지역의 다른 초등학교로도 확대해 나아갈 계획이라고 밝혔다. 서귀포시 동부보건소는 올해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운영한 임신육아 프로그램 참여자 만족도 조사 결과 평균 구십칠 퍼센트의 높은 만족도를 나타냈다고 삼 일 밝혔다. 이번 설문조사는 임신육아 프로그램에 참여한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사업 전반적 만족도, 프로그램 기대부합도, 임신육아의 도움 정도, 운영시간 및 장소 적절성 등의 설문 항목으로 진행됐다. 설문 결과 임신육아 도움 정도와 운영 강사 적절성 항목이 각각 구십팔 퍼센트로 가장 높은 만족도를 보였으며 교육장소 적절성 구십칠 퍼센트, 프로그램 구성 기대부합도 및 교육시간 적절성 구십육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다. 이번 조사는 전년도 구십이 점 칠 퍼센트 대비 사 점 삼 퍼센트 포인트 향상된 결과를 나타내 올해 지역 기관과 연계한 다양한 체험교실 운영과 읍면 지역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지역별 교육, 찾아가는 모유수유 클리닉 운영 횟수 확대 등 수요자의 요구도를 반영해 프로그램 질 개선에 힘쓴 점이 만족도 향상을 이끈 것으로 보인다. 서귀포시 동부보건소 관계자는 앞으로도 건강한 임신 출산 및 안정적인 양육 지원을 위해 수요자 중심에서 체계적이고 다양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겠다라고 밝혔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서귀포시 동부보건소 모자보건실 칠육공 육일공칠로 하면 된다. 서귀포시가 공식 에스엔에스를 창의적으로 운영한 공로를 인정받아 이천이십오 년도 대한민국 커뮤니케이션 대상에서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을 차지했다. 서귀포시는 십이월 삼일 오후 두 시 한국프레스센터에서 열린 제삼십오 회 대한민국 커뮤니케이션 시상식에서 블로그 카페 부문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을 받았다. 한국사보협회가 주관하고 문화체육관광부 등이 후원하는 대한민국 커뮤니케이션 대상은 공공기관 및 기업의 커뮤니케이션 향상과 관련 산업 발전을 도모하고자 마련된 시상식이다. 이번 수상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개설하여 운영 중인 공식 블로그 와우 서귀포시에 힘입었다. 시정 소식은 물론 지역의 문화여행 콘텐츠 등을 다채롭게 소개하며 시민과 관광객들에게서 호응을 얻고 있다. 특히 올해는 제주들꽃도감, 제주어 벨롱, 이달의 수산물 등의 시리즈를 연재하며 높은 조회수를 기록했다. 이는 지난 십일월 십이일부터 열흘간 자체적으로 진행한 서귀포시 공식 에스엔에스 만족도 조사에서도 나타났다. 에스엔에스 구독자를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응답자의 구십일 점 사 퍼센트가 만족도는 매우 만족이라고 대답했으며 서귀포시 거주자일수록 콘텐츠 신뢰도에 높은 점수를 매겼다. 이와 관련 오순문 서귀포시장은 수상소감을 통해 소통행정은 단순히 정책 홍보를 넘어 시민과 함께 소통하고 공감대를 넓혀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한다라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현장의 목소리를 담기 위해 노력해온 시민기자단의 노고에 감사드린다라고 말했다. 한편 서귀포시는 공식 블로그를 비롯해 인스타그램, 유튜브, 페이스북, 카카오톡 채널 등 오 종의 에스엔에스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번 수상을 계기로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소통행정을 강화하고 서귀포시의 매력과 비전을 지속적으로 공유해 나갈 계획이다.
서귀포시가 이천이십오 년산 만감류, 한라봉 천혜향을 대상으로 출하 전 품질검사제를 본격 시행한다. 조기 출하로 인한 품질 저하와 가격 불안을 막고 고품질 감귤 중심의 유통구조를 정착시키기 위한 조치이다. 이번에 추진되는 만감류 출하 전 품질검사제는 제주특별자치도 감귤 생산 및 유통에 관한 조례 제십삼 조에 따라 추진되며 가온 등으로 조기 완숙된 만감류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전에 수확 출하하려는 농가와 유통인을 대상으로 수확 전 당도 산함량 검사를 추진한다. 상품 기준을 통과한 물량만 시장에 유통되도록 관리해 소비자 신뢰를 높인다는 계획이다. 신청기간은 십이월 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이며 유선상으로 서귀포시 감귤유통과의 과원 소재지 수확일자 출하처 등을 포함하여 수확 오 일 전까지 신청하면 되고, 검사는 지역 농감협 에이피씨 열다섯 곳과 농업기술센터 한 곳 등 총 열여섯 개 검사기관에서 십이월 팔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실시한다. 검사 기준은 당도 십일 점 오 브릭스 이상, 산함량 일 점 일 퍼센트 이하다. 검사는 공무원과 유통지도요원이 함께 농가를 직접 방문해 진행된다. 검사 대상 과수원을 여러 구역으로 나눈 뒤 각 나무에서 위 가운데 아래 부분의 열매를 골고루 수확해 표본으로 검사한다. 이 가운데 열 개 중 여덟 개 이상이 당도와 산도 기준을 충족하면 현장에서 바로 알려주며 합격한 농가는 검사 확인서를 발급한다. 서귀포시는 검사제와 함께 유통질서 확립을 위한 단속도 강화한다. 도매시장과 대형마트 등 유통현장을 수시로 점검해 미검사 출하 및 기준 미달 감귤 유통을 집중 단속하고 위반 시 과태료 부과 등 강력한 행정조치를 취할 방침이다. 유지호 서귀포시 농수축산 경제국장은 만감류 출하 전 품질검사제는 완숙과 위주의 출하 문화를 정착시키는 핵심 제도라며 재배농가와 유통인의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 만감류의 시장 경쟁력을 높이고 농가소득 안정으로 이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다. 서귀포시는 십이월 삼일에 개최된 이천이십오 년 지역사회 영양 신체활동 비만예방사업 합동성과대회에서 이천이십사 년 지역사회 비만예방관리사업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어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수상하였다. 서귀포시는 수년간 전국 최하위 수준을 기록하던 비만율과 걷기 실천율 개선을 위해 생애주기별 생활터별 맞춤형 건강관리 모델을 구축하였다. 영유아 어린이를 위한 건강체험관 운영부터 아동 청소년 대상 건강한 돌봄 놀이터, 성장기 식습관 교정 프로그램, 직장인을 위한 건강한 직장 만들기 사업까지 전 연령층을 아우르는 체계적 프로그램을 마련하여 시민의 건강생활 실천 능력 향상을 도모했다. 또한 민간 추진단 운영, 건강지도자 양성, 주민주도 마을 모델 등 다양한 전략을 통해 제도적 공동체적 지속성을 강화한 점이 특히 주목을 받았으며 아동 성인 노인 대상 프로그램 참여가 목표치를 크게 상회하는 등 시민의 참여가 대폭 확대되었으며 체중 비엠아이, 체지방률 등에서 실질적인 개선 효과가 확인됐다. 서귀포시는 이번 수상을 계기로 앞으로도 시민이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건강생활을 실천할 수 있는 환경을 더욱 강화하고 지역사회 건강생활 실천 확산을 위해 생애주기별 생활터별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건강한 지역사회 만들기에 앞장설 계획이다.